해룡고등학교 오십 주년 기념행사, 이것만은 알고 가자.
해룡 덕후.
사월 이십육일이 무슨 날? 많은 분들이 띠용 하는 사월 이십육일 금요일, 올해가 해룡고 오십 주년인 건 다들 아시죠?
그래, 너 말이야, 너 알고 있냐고.
천구백칠십사 년 삼월 오일 개교한 해룡고등학교는 올해로 오십 자를 먹게 됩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모르고 축하할 순 없겠죠? 케이 일반계 고등학교! 해룡고는 케이 일반계 원탑 고등학교로 대학 입시에서 탁월한 성과를 거두고 있는 과학을 중심으로 하는 과학 중점학교입니다. 하지만 이 정도로는 쌈뽕한 해룡고가 아니죠. 카스 상설 동아리! 카스란 창조, 활동, 성취, 봉사를 기점으로 학생들에게 진로와 꿈을 찾아주는 든든한 국밥 같은 상설 동아리 조직. 하지만 해룡고의 축복은 끝이 없다.
포커스 독서 동아리.
독서를 주제로 학생들의 토론 능력을 향상, 개인의 능력을 향상시켜주는 학생 중심의 독서 동아리. 아주 그냥 이름 그대로 독서에 포커스. 하지만 동아리 활동이 너무 재밌다고 장난으로 임하지 말고 최선을 다하자.
체육대회.
이천이십사 년 해룡고 최고의 이슈 체육대회. 이번 체육대회는 다양한 종목으로 이 일간 진행됐는데 줄다리기, 피구, 여자축구, 농구, 닭다리 싸움. 체육대회의 꽃 개주로 완벽하고 기깔나게 막을 내렸다.
비룡제.
연말이 되면 가장 기대되는 해룡고 축제 비룡제. 예쁘고 잘생긴 선배님들의 공연부터 평소 수업 시간에는 볼 수 없었던 선생님의 제이의 자아.
휘황찬란한 부스운영까지. 노동 구다사이.
어때? 우리 학교 꽤나 스컬하지? 자, 이제 해룡고 오십 주년 축하하러 가볼까?
해룡 덕후.